봄의 청혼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월 삼십일까지는 우리 아가서 말씀을 나누는데요. 우리 아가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면, 아가서는 남녀 간의 사랑을 다루는 사랑시, 연애시입니다. 여러분 시 많이 읽으시나요? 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가서를 읽어봐도 당최 무슨 소리를 하는지를 알아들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시적 표현으로 가득 차 있는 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읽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오랫동안 많은 주석가들 사이에서 아가서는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참 깊이가 있는 그런 성경이다. 어떤 사람은 뭐 이런 게 성경으로 <laughs> 들어와 있냐까지도 폄훼하면서 아가서를 굉장히 낮춰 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가서를 읽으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성경과는 매우 이질적인 성경이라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아가서를 정경에 편입시켜야 되냐 마느냐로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도 아가서는 성경 전체에 대해서 정경을 논할 때 단 한 번도 빠지지 않은 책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확고부동하게 그 자리를 매김하고 있는 거죠. 내가 잘 이해하기 어렵다고, 내가 잘 모른다고 해서 예, 아가서가 필요 없는 성경, 또 우리가 보지 말아야 될 성경, 또 봐도 별로 가치가 없는 성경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이 아가서의 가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절기를 지킬 때마다 낭독하는 성경으로 손꼽아져 왔습니다. 지금도 유대인의 회당들에서는 안식일 예비일마다 아가서를 읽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가서는 특별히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선하고 아름다운 남녀 간의 지고지순한 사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가서는 연인이 사랑의 감정을 느끼면서 또 사랑의 감정을 표현할 때의 아름다움, 사랑을 표현하고 사랑을 누군가가 받아주고 또 누군가가 나를 향해서 사랑을 표현하고 내가 그 사랑을 받아줄 때의 아름다운 관계를 성경에서 묘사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개역개정 성경을 아무리 본다 한들 그 감정을 느끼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이 번역도 그렇고 예, 보면 누가 누구한테 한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제 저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그 새번역 성경, 쉬운 성경 이런 걸 좀 보십시오. 이런 다른 번역본으로 보면 앞에 다 써 있어요. 술람미 여인 해갖고 술람미 여인이 쭉 얘기하는 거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친구들 뭐 이렇게 해서 쭉 나오고, 앞에 누가 말하는지 화자가 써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봤을 때는 이게 뭐 누가 말하는지 막 섞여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여기 누가 어떻게 말하는지 감을 잡기가 어려운데, 원래 이제 히브리어 자체가 이제 성수격이 다 들어가 있어요. 성을 보면 누가 말하는지, 복수인지 단수인지를 통해서 여러 명이 말하는지 혼자 말하는지 다 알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 말로 번역이 되면 이제 우리나라 말에는 성수격이 없기 때문에 헷갈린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새번역 성경 같은 것도 보시면은 앞에 다 써 있습니다. 이 솔로몬이 말하는 건지 술람미 여인이 말하는 건지 친구들이 말하는 건지 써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른 번역본으로 보시면 되고, 총 여덟 장인데 여러분 이십 분만 투자하면은 읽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가서 전체를 묵상하기 위해서는 다른 번역본을 보는 게 좋다. 특별히 이 지혜서 관련된 뭐 잠언이라든지 전도서라든지 뭐, 뭐 시편도 마찬가지고요. 좀 다른 번역본을 보시는 게 여러분에게 훨씬 이해하기가 쉬운 그런 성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가서는 기도, 기존에 계속 전통적으로 영해가 되어 왔던 책이에요. 무조건 그냥 이제 여기서 나오는 남자는 예수님, 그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여자는 술람미 여인은 교회, 이런 식으로 딱 해버리니까 성경 뭐 더 해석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전통적으로 해석이 되어 왔습니다. 요즘의 신학자들은 이것 자체, 구약에서 이 솔로몬과 이 술람미 여인 간의 이제 그 남녀 간의 어떤 사랑, 그것을 이제 더 집중해서 보는 해석 방식이 더 많이 열려 있고요. 그리고 이 남녀 간의 사랑 또한 하나님께서 최초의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만드신 그런 어떤 가정의 원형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혼제도, 그다음에 남녀 간의 아름다운 사랑을 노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의미를 충분히 살려서 그 다음에 이제 교회나 뭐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이렇게 연결 짓는 게 좋지. 덮어놓고선 그냥 뭐 하나님, 예수님 뭐 이렇게 하고 교회, 백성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면은 이 아가서의 말씀을 충분히 이제 우리가 음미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꼭 다른 성경과 다른 번역본으로 보셔야지 이해가 돼요. 설명도 드리겠지만, 그래서 그렇게 보지 않고 막 읽어 나가면은 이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특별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시입니다, 시. 그래서 여러분이 다시 한번 시인이 되셔야 됩니다. 소녀적 시절로 돌아가셔서 <laughs> 시인이 돼서 읽지 않으면 당최 이해할 수 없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다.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성경을 읽는 문법으로 읽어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제가 잠깐 시인이 돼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본문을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술람미 여인의 고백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십삼 절까지가 계속해서 술람미 여인이 하는 노래입니다. 먼저 팔 절, 구 절 말씀을 보면 남, 사랑하는 남자가 산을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달려서 넘어오는 것을 묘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술람미 여인이 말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지금 나에게 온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나를 만나기 위해서 넘어야 될 수많은 산들을 넘으면서 오고 있는 거예요. 팔 절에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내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그가, 그 남자가 나를 보려고 막 산을 넘어오는 것, 그 다음에 작은 산을 넘어오는 것들을 묘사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요, 그냥 쉽게 만날 수 있지 않죠. 만나기 위해서는 그곳까지 가야 되고, 그러려면 산도 넘고 들도 넘고 때로는 험한 지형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자는 그 자기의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그 산과 들과 험난한 길들을 통과하는 것을 어려워할까요? 아니면 쉽게 생각할까요? 쉽게 생각하죠. 왜 그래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이 힘든 이유는 대부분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요, 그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어떻다는 거예요? 쉬운 길이 가는, 되는 거죠. 주님을 위해서 죽을 수 있다면 영광인 거죠. 그래서 손양원 목사님은 자기 아들이 예, 둘이죠. 아들 둘이 죽었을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하나님, 우리 같은 가정에서, 우리 같이 비천한 가정에서 순교자가 하나도 아니고 둘이 나올 수 해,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했는데 어거지로 짜낸 감사다, 누군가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을 위해서 죽을 수 있다면 그게 영광이고 감사가 되는 것이죠. 자녀를 위해서, 만약에 자녀가 힘들고 어려운 중병에 걸렸어요. 그럼 부모 마음이 어때요? 내 자녀를 대신해서 내가 죽을 수가 있다면, 내 자녀를 살리고 내가 죽을 수 있으면 그거라도 하겠다라는 그런 사랑의 마음이 누가 시켜서 강제로 등 떠밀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사랑하니까 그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남자는 험난한 산을 넘고 달리는 그 길이 너무나도 가볍고 기쁜 길입니다. 그래서 산을 빨리 넘어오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산을 넘고 길을 건너는 그 길이 노루와 같고 어린 사슴과 같다는 거예요. 그 노루와 사슴이 뛰는 것을 보면은 굉장히 가볍게 폴짝폴짝 먼 거리들을 껑충껑충 뛰어오고 있죠. 그런 모습을 생각하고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자기를 만나러 오는 열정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일 장 말씀을 살펴보면서 그런 내용이 나왔는데 이 여인 또한 그 남자를 그렇게 사랑합니다. 자신을 목동으로 꾸미고 목동들 사이에 숨어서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접근하고 달려오고 있죠. 그랬다면 이제는 남자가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달려오는 남자가 보여요. 어디로 보이냐면 이 집 안에서 지금 집안일을 하고 있는 이 여자가 딱 보니까 창살 넘어서 창살의 그 틈 사이로 딱 보니까 그 남자가 저기서 산을 넘고 들을 지나 어린 노루처럼 어린 사슴처럼 지금 자기에게 오는 것을 창살 사이로 보고 있는데 그 남자가 고개를 들어서 창, 창, 그 집을 바라보면서 창살 너머 그 연인과 눈이 마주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남자는 멀리서 그 여자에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이제 이 구절 가지고도 이제 뭐 복음성가도 있고 그렇죠. 굉장히 유명한 구절입니다. 남자는 여자에게 청혼을 하는 겁니다. 원문에 함께 가자 앞에는 너를 위하여라는 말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남자가 지금 청혼을 하는데 자기만 좋아서 하는 청혼이 아닌 거예요. 아내를 향해서, 자기 아내 될 사람을 향해서 청혼을 하죠. 나의 만족이 아니라 너를 위하여 일어나 함께 가자. 남자가 결혼하고 남자가 이 여자를 쫓아가고 결혼하려는 목적은 무엇이냐면 여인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남자들이 하는 제일 많, 많은 거짓말 중에 하나가 이제 결혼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손에 <laughs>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주겠다. 당신의 행복을 위해서 결혼을 하겠다는 거죠. 내 행복이 아니라, 내가 좋아서 하는 결혼이 아니라 너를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내가 결혼하고 싶어. 네가 행복할 수 있다면 내가 내 것을 희생하더라도 아깝지 않아. 그렇게 하는데 요새는 너무 계산을 많이 하죠.
남자는 여인의 행복과 편안함을 위해서 그 여인을 초청합니다. 나와 함께 가정을 꾸리자고 이야기합니다. 이 청혼은 십삼 절로 마무리가 되는데 이 중간에 십일 절, 십이 절이 끼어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 지금 때가 되었다, 결혼할 만한 적기다라는 표현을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겨울은 비가 많은 이제 우기예요. 팔레스타인 지역에 보통 이제 겨울이 시작이 되면 십일월, 뭐 십이월 이때부터 시작이 돼서 삼월, 사월까지가 겨울이로, 겨울로 봅니다. 그때까지는 계속해서 비가 내려요. 사막에 비가 내리니까 오히려 좋은 날씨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때는 밭을 갈고 파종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이 굉장히 많고 바쁜 시기입니다. 이런 농번기 때 보통 그 결혼식을 올리지는 않죠. 또 일이 많고 바닥이 비 때문에 질척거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동하거나 돌아다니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시기를 늦추게 되면은 여름이 곧 도래하기 때문에 굉장히 뜨거워서 또 잔치를 열 수가 없죠. 딱 우기가 시작되기 직전, 그리고 우기가 끝난 후가 결혼과 사람들이 왕래하기에 아주 적기입니다. 이제 비가 겨울이 지나고 비도 그쳤죠. 이제는 지면에 어떻게 됩니까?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다라고 얘기합니다. 비둘기의 우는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고 봄의 기운이 완연하게 느껴지게 되는 거죠. 십삼 절에 무화과 나무에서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해내는 결혼의 아주 적기. 예, 우리도 그렇죠. 뭐 삼월, 사월 막 되면 야 이제 막 결혼식 막 시작하게 되고, 또 여름 한참 더울 때는 좀 잘 안 하다가 또 가을, 이게 봄, 가을 날씨가 좋고 사람들이 왕래하기 편하고, 또 결혼하고 나서 이 신혼여행을 가기에 적기인 시기에 결혼하듯이 이들도 그 시기를 보고 있습니다. 넓은 들에 나가서 데이트를 즐길 수 있고 서로 결혼식을 통해서 같이 좋은 사랑의 관계를 나눌 수 있기 때문에 남자는 여자에게 함께 일어나 가자고 요청을 하죠. 사랑하는 여인은 왕의 힘으로 강제하지 않고 연인에게 부탁하듯 말합니다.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요청을 하죠. 이렇게 십삼 절까지는 남자의 말을 인용한 이 여자의 술람미 여인의 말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은 남자의 목소리입니다. 남자는 십사 절에 내가 너의 얼굴을 볼 수 있도록 해달라고, 목소리를 듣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전화해서 얘기하는 거죠. 왜, 무슨 일이야? 그럼 뭐라고 그래요? 아니, 뭐 별일 없고 목소리 듣고 싶어서.
그런 통화 한, 적, 한 적이 언제십니까? <laughs> 목소리를 듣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목소리를 듣고 얼굴을 보고 싶은데 보지 못한 시간이 꽤 지났기 때문에 그렇죠. 비둘기로 표현되는 자신의 연인은 지금 바위 틈 은밀한 곳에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바위 틈 은밀한 곳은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이 아니죠. 쉽게 말하면 이 여인이 머무는 여인의 부모님의 집입니다. 그 집 안에 이제 갇혀 있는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집 안에 있으니까 이 남자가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 당신이 잠깐 밖에 나와주면 내가 밖에서 멀리서라도 얼굴을 보려고 하니 밖으로 좀 나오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집안일만 하지 말고 밖에 나와서 밖에서 무슨 일이라도 하는 것처럼 보여주면 어때요? 자기가 멀리 바깥에서 들에서라도 그 여인의 얼굴을 볼 수 있으니 밖으로 나오고 목소리라도 들려달라 이야기합니다. 십오 절의 남자는 우리를 위하여 포도원의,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포도원의 포, 꽃이 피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하죠. 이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라는 말은 보통 이제 상징적으로 표현되는데, 이 여자가 어쨌든 결혼 적령기이고 이 여인이 너무나도 이쁘기 때문에 남자가 경계를 하는 겁니다. 다른 남자가 혹시라도 자기의 여인을 유혹할까봐, 그리고 혹시라도 그 여인이 다른 남자에게 관심을 두지 않을까 경계합니다. 그래서 포도원이라고 생각하는, 포도원을 그 남자와 지금 여자, 그 어떤 사랑의 관계를 포도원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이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laughs> 여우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여우들을 잡으라는 겁니다. 너와 나와의 사랑의 관계를 망치려고 하는 그런 모든 요소들을 다 제거하라는 거죠. 포도원으로 상징되는 이 둘과의 관계는 마땅히 보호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은 다시 술람미 여인의 말입니다. 여인은 십육 절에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서로의 마음속에 상대방이 있는 상태, 상호 내주 상태를 말합니다. 이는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과도 같아 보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 말씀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혼인관계라고 얘기하고 십계명을 주시면서 언약을 체결하는 관계를 하나님께서 혼인 언약으로 표현하시기도 합니다.
여자는 남자의 청혼을 받아들이는 거죠. 남자가 일어나서 함께 가자, 내가 너를 사랑한다 고백하자 여인은 얘기합니다. 내가 당신 안에 있고 당신이 내 안에 있습니다. 옛날처럼 옛날에 이렇게 완곡하게 표현하는 거예요. 결혼해 줄래? 그러면 어 할게 뭐 이런 게 아니라 너무 직설적이잖아요. 이렇게 돌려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백합화 가운데 양떼를 먹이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이것은 성적인 관계의 완곡한 표현으로 보인다고 신학자들은 말합니다. 십칠 절에 여인은 남자에게 어서 와달라고 요청합니다. 여인도 남자가 보고 싶은 것이죠. 날이 저물어 선선하면서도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낮에는 뜨거우니까 볼 수가 없, 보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같이 어딜 가도. 그러니까 날이 저물어서 태양빛이 없을 때, 그런데 그림자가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그러니까 깜깜한 밤이 되기 전에, 그러니까 그 사이가 얼마나 찰나예요. 그때 오라는 거예요. 같이 만나서 데이트하기 가장 좋은 시간에 와서 짧지만은 서로 같이 만나서 좋은 추억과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 시간에 꼭 와서 그 하루에 가장 값지고 복된 그 시간을 나와 보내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와 보내자. 여러분, 여러분의 하루에 가장 좋은 시간이 어떤 시간입니까? 시간 남는 시간 말고 제일 나한테 귀한 시간, 그 시간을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와 보내고 싶은 거죠. 그게 바로 사랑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베데르산이라는 말은 뭐 다양한 해석의 여지가 있는데 아마 둘만의 특별한 어떤 장소를 언급하는 것 같습니다. 여인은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처럼 달려서 자신에게 오라고 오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아가서 본문은 상대를 보고 싶으면서도 보고 싶다고 막 풍성하게 표현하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상대방의 마음도 듣고 싶기 때문에, 상대방의 마음과 내 마음을 저울질하고 싶기 때문에 약간의 긴장감 가운데서 자기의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표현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남자는 적극적으로 나서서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죠. 청혼을 합니다. 여자는 완곡하게 수락을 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약속 시간을 정합니다. 약속해서 만날 곳을 정합니다. 창밖에서 서로를 바라보면서 애틋한 마음을 표현하죠. 이 모든 것은 강제요 의무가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신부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죠. 예수님께 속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자발적으로 하신 것이죠. 우리 또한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 또한 주님을 정말로 애틋하게 생각한다면 주님을 만나러 가는 것, 주님을 위해서 뭔가 하는 것, 이게 힘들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신앙을 너무 감정적으로 대하면 안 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보면 좀 감정적이 돼야 돼요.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를 맺는 건 지정의가 다 들어간, 들어가 있는 겁니다. 지식, 그다음에 정, 감정, 그리고 의, 의지, 이런 것들이 다 총체적으로 발휘돼야 되는데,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장로교는 너무 딱딱해요. 표현을 안 해요. 표현을. 막 하나님을 향한 뜨거움, 사랑, 이거 하면 자꾸 하지 말라고 그래요. 자꾸 눌러놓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막 아, 감정적으로 그러면 안 된다고. 근데 감정이 필요하죠. 감정이 메마른 게 문제지 감정이 풍부해서 문제는 아닙니다. 서로 사랑의 감정을 표현해야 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아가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연인의 사랑의 그 모습, 뜨거운 사랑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또한 주님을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나오지만 사랑의 관계를 방해하는 작은 여우들이 있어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작은 여우들을 잡아야 하는 거죠. 주님과의 애틋한 감정들, 주님을 만나러 가고 주님의 청혼을 받아들이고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사는 삶을 바라보며 주님과의 애틋한 사랑의 감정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